취업에 관한 부스들을 통해서 어, 취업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.
취업에 대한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여기 와서 많은 어, 조언들과 어, 상담을 받으면서 많은 음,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
아, 너무 재밌고요. 이런 민속 체험 할 수 있어서 오랜만에 해보는 거라 좀 색다르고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저도 아까 오- 오전에도 왔었는데 다양한 체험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내년에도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너무 재밌고요. 동네에 이런 행사는 자리 잡아서 매년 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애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.
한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했으면 좋겠어요.
저는 항상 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항상 버스만 안 다닌다면 최고예요.
오늘 정말 기억에 남는 하루였던 것 같고요. 여기 이 자리에 어, 참석하지 못한 사람들이 후회될 것 같아요. 정말 최고예요. 엄청 최고였어요. 진짜.